짜잔! 엄마손 현미 쌀국수를 갖고 왔습니다. 제가 즐겨 먹는 국수고요. 백 퍼센트 현미쌀, 국내산 현미쌀로 만든 아주 몸에 좋은 그런 현미국수라서요. 제가 아주 속이 가볍게 먹고 싶을 때, 또 칼로리 걱정 안 하고 먹고 싶을 때 이 국수를 제가 자주 애용해서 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로 우리 구독자님들과 같이 한번 이 국수 소개도 해드리고 제가 요리하는 모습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이게 되게 특별하더라고요. 알아봤더니 그 순간 숙면 공법으로 만들었다고 해요. 그래서 특허 기술이 적용된 순간 숙면 공법으로 만들어서 그 현미의 영양가를 파괴함 없이 다 고루 담았다고 하고요. 또 여기 안에 들어간 성분을 보니까 현미쌀도 들어가 있고요. 또 생미분도 들어가 있고요. 늘 보리분도 들어가 있고요. 또 미강, 뭐 콩가루 이런 게 들어가 있어서 되게 몸에 좋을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저는 밀가루는 이제 칼로리도 높고 또 소화도 잘 안 되는 그런 밀가루의 좀 단점이라고 할까요? 그런 게 있는데 저는 좀 밀가루 면을 조금 기피하고 이렇게 이제 현미국수, 현미쌀국수 이거를 많이 제가 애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국수 먹고 싶을 때 이런 걸로 대처해서 잘 해먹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요리는 이걸로 한번 쌀국수 만들어 보겠습니다. 뭐 물면이 되었든 아니면 비빔면이 되었든 뭐 소바, 뭐 스파게티 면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. 기호에 맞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저번에 이걸로 이제 콩국수를 했거든요. 콩물은 이제 따로 만들고 이 엄마 손 현미국수로 삶아서 콩국수를 먹었는데 그것도 맛있었어요. 근데 오늘은 제가 물면, 소바, 비빔면, 스파게티 중에서 가장 간편하게 해먹을 수 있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엄마손 쌀국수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 이 면이 굉장히 담백하고요. 또 쫄깃해요. 또 식감도 부드럽고요. 그래서 후루룩 후루룩 그냥 넘어가요. 확실히 그 특허 기술된 공법 있죠. 순간 숙면 공법, 그걸로 만들어서 그런지 굉장히 부드럽고 또 담백합니다. 추천드립니다.